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뭘 들고 왔는지 아세요? 아, 맞춰보세요.
어, 여러분, 어,
오늘은 아주 특별한 걸 가져왔어요. 근데 오늘 무슨 날인지 알아요?
여러분, 오늘 그 저희가 촬영한 날짜로는 제인이 생일인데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면은 한 제인이 생일 내일이겠네요. 제인이 생일 후겠네요.
여러분, 방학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한 이 영상 올라가면 한 이, 한, 한 내일인가?
내일, 아, 내일까지 아닌가?
내 내일인가?
일단 정확히는 몰라요. 오늘은 뭐 가져왔냐면 따라라따따 어, 여기 택배 상자 이거 따라라따따 오늘 제 생일 파티를 했거든요.
따라따
근데 제 생일 선물이 엄마한테 말해줬거든요. 근데 엄마 아빠가 그걸 진짜로 들어주셨어요. 따따따따따란
앨범!
이게 뭔지 아세요? 아이브 앨범! 제가 첫 앨범이에요. 그리고 다른 장난감들도 이따가 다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앨범깡을 해볼게요. 언니 보여? 카메라?
좀 이렇게 앞으로 가야겠다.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아니 앞으로 말고, 아니 아니 거기 말고 거기 말고 여기 앞으로.
어. 이따가 영상을 끝나고 다 그 포카 포장해 주기를 할 거거든요.
어, 됐어.
그 다음에 안 보여?
쟤는 그렇게 들면 안 보여.
안 보여? 이거? 안 보여?
이렇게 하면 보이는데.
네, 보이죠?
응.
음. 자, 첫 번째 앨범깡은 따르르따!
따.
이거 해야 앨범깡인데 이거는 제가 이미 했어요. 봤어요. 그러니까 아니 본 거 아니고 이렇게 비닐을 뜯었어요. 그래가지고 한번 해봅시다. 언니 잠 기다려. 기다려봐. 그리고 엄마가 여기 여기 당근칼이 어, 당근칼이 있는데 이 꽃칼 이걸 선물로 주셨어요. 짜잔.
이거는 필요 없어요. 다 옆으로 가고.
아이 저기요.
아이고. 해야를 가운데 놓읍시다. 해야 해야 해야.
헤야 헤 헤야 한 입에 널 삼킬 때야.
한 입이 꿀꺽할 때야.
탐이 그거 아니야. 언니는 아이 아이 진짜 엉망진창 징창 징창. 너는 비켜.
A blue heart.
블루 화이트. 자, 여기 저는 뒤로 뒤에서 한번 볼게요. <gasps> 이건 뭐죠? 이건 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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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예쁘죠? 씨디 예쁘죠?
해야 해야 해야.
한 입에 널 삼킬 때야 탐이 탐이나.
그 다음에 앨범을 보겠습니다. 따따따란따 따따따따.
이건 뭐죠? 아, 이거는 그냥
와우, 이거 모든 사진.
엄마 나갔니? 엄마 나갔어?
처음부터 단체 사진. 엄마 나갔어. 어, 처음부터 단체 사진.
리즈! 리즈님! 그 다음에 또 리즈님. 리, 리, 리즈님?
리즈님? 잠깐만. 하루 종일 올리는 방송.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아니야. 리즈님, 리즈님.
리즈님. 레이님 아니야?
이건 이선님. 이선님. 아, 이선님은 아닌가? 이선님 맞죠? 이선님. 그 다음에 또 이선님. 우와! 전 이 모습 때 이서가 제일 좋아요. 이선님. 레이님. 레이님, 레이님, 레이님. 오, 레이님.
레이니.
만두머리. 레이님. 뭐야, 이거. 레이님, 레이님.
레이님 왜 이렇게 많아?
그 다음에 모든 사진. 드디어 그 기대기 왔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이거는 그, 뭐지?
오케이.
그, 내,
어디 가는데?
아빠 쇼핑. 아, 쇼핑이란다. 마트.
어? 마트?
마트.
이걸 펴보자면은, 이거는 모든 사진, 이거는 걸어놔야겠어요. 짜잔, 이거, 이렇게. 이런 거거든요. 이거는 벽에 걸어놓으면 좋겠어요.
너 방 생기면 걸어놔.
어, 걸어놓, 그러면 되겠다. 언니 똑똑하다. 이거는, 네, 이거는 일단 안 쓸 거고요. 이건 다시 접어놓을게요.
어, 시끄러워. 아우, 이층!
위층 씨, 아, 위층에 이사 가거든요. 양해 부탁드려요. 와, 이제 대망의 이사 가는 거 아니야.
이, 이사 가는 게 아니라 이사 왔는데 그 이사 온 사람을 이사 온 거야.
가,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이사 온 거야.
언니, 맞춰보자. 맞춰보자. 일단 이거는, 이걸 이서.
뭐? <laughs> 그럼 나는 나도 이거 이사에 건다.
이건 이서. 그 다음에 이건. 일단 이거 볼게요. 여러분, 우리 안 볼 테니까 여러분만 봐주세요. 뭐야? 하나, 둘, 셋. 와, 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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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서 걸렸어. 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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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이거는 나 유진. 유진.
나도 유진.
하나, 둘, 셋. 아, 원영님!
아, 원영님!
너무 이쁘시다. 와, 근데 원영님이랑 이거 레전더리 아니에요? 이거 너무 이쁘다. 이건 홀로그램 포카, 따다다단다. 포카는 이리 놓을게요. 그 다음에 나머지 또 볼게요. 어, 언니 이거 공개 안 했다. 레이.
어퍼 하트!
<laughs> 공개. 여러분 저 안 볼 거예요. 여러분 보는 거예요.
언니, 언니, 언니도 맞춰야지.
리즈님.
하나, 둘, 셋. 뭐예요?
오, 리즈, 리즈, 리즈 나왔어. 리즈.
와, 난 천재야.
아니. 그 다음에 유진님, 마, 유진님 맞아요.
이거 이거 유즈님 아닌가?
유진님, 유진님. 그 다음에 또 유진님, 유진님. 어, 나 이 포카 있어. 이런 입장. 유진님, 가을님, 가을님, 가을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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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가을님,
어, 샌디오. 고백할 게 있어. 피안부가 tears 그저 연극뿐.
뿐.
이거 으면 도배. 아, 어, 아름답지만 섬찟할 거야.
아름답지만
아, 샌디오 가사가 있다 저기.
와! 원영님 너무 이쁘다. 어, 원영님 너무 이쁘시다. 원영님.
헤어 가사 있어. 야 헤야 얼어붙은 밤 어디 깨울까 눌러버렸던 네 심장 말이야.
헤이야 헤이야 헤이. 내 심장 말야.
맘에 들었어 난 그냥 say yes. 따다다다다 내가 널 부르면 돼.
내가 널 부르면
아 따다다다다 나는
네. 원영님. 원영님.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모든 사진.
내
짜자잔. 하해, 이래가지고 헤이야 앨범은 끝났고요. 이거는 이따가 놓을게요. 어디 놔둘까?
바닥에 놓을까?
아니, 이 귀한 앨범인데. 음, 그냥 이거는 이건 잠깐 여기에 두겠습니다. 짜잔, 이 포카들은 언니 이 포카들은 이렇게 놓자. 약간
아우 시끄러.
참아. 어, 그래도 언니 이렇게 놓자.
응.
포카들은 이렇게 줄 서세요. 네. 자, 그 다음에 이거 어, 아니 아니야.
줄이 이상하게 쓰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세로 세로 세로로. 그 다음에 이것도 넣고, 그 다음에 마지막, 아 마지막 아니죠. 마지막 아니지. 그냥 다음은 두 번째는 흰색 앨범.
다음 다음 두 번째.
이거 흰색 앨범이 제일 궁금했거든요. 흰색 앨범 몰라요, 제가. 자, 열어볼게요. 요즘 이렇게 이렇게 열으시던데 맞죠?
아니면
오, 열었다. 그 다음에 또 여기 이렇게. 오, 엄청 잘 열려. 칠렐레 팔렐레. 됐다. 그 다음에 열어볼게요. 따따따따. 우와! 우와! 근데 제가 이게 첫 앨범이거든요. 언니 쓰레기는 버려야지. 언니 저기 저기 언니 버려줘. 여기 옆에 있으니까. 자, 흰색 앨범. 오, 저 이거 궁금해요. 저, 저 엄청 궁금해요. 맨 뒤부터 볼게요. 우와! 우와! 이거 봐봐요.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거 씨디지?
응, 씨디.
와우! 씨디가 멋지다.
자, 근데 너 지금 안 보여.
안 보여?
응.
이건 보여?
아니, 이거 앨범 자체가 안 보여.
아, 자체가 안 보여?
여기.
이렇게 이렇게 보여요? 보이죠?
어, 보여.
자, 씨디. 저, 저, 하자, 체크. 씨디는 어차피 하자, 하자가 없겠지만. 자, 체크. 오, 빛나. 오, 무지개 빛이 나고. 자, 다시 넣을게요. 이거 씨디는. 넣고, 넣고, 그 다음에, 이건 뭐, 이건 뭔지 아세요? 포스트, 이건 뭐지?
포스터.
포스터. 아, 포스터라고 불리지?
아, 단체 포스터.
단체. 어. 오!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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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진님, 가위님, 오, 원영님! 누구세요? 이분, 이분은 누구시지? 이선님.
원영내, 이게 원영내 분이죠.
이선님, 리즈님, 레이님. 어, 레이님, 레이님은 이런 게 안 어울려. 레이님은 귀여워야 된다, 귀여워. 레인, 내 사랑, 내, 레이님이, 아, 내 사랑, 이선님이.
우는 연기 더 연습하고 오세요.
아이씨. 포카가 있어, 뒤에. 자, 자, 볼게요. 따따다다다. 원영님? 어, 근데 옷이 되게 약간. 아, 이거 언니 아센디오, 아센디오, 아센디오의 그거잖아.
아! 아!
아, 나, 나도 이거 이제 알았어. 아센디오. 포카, 포카, 포카는 이따가 공개, 이따가 공개.
오!
포카, 포카. 우와, 이선님.
이선님! 이것도 이선님!
이선님. 근데 이거 뭐야, 검은색.
이선님!
이선님.
뭐, 하루 종일 알람. 이거, 누, 무슨 가사야?
몰라. 이선님.
음.
여기, 이것도 프로, 이거 중복 아니겠지? 색 똑같다고? 중복일까, 과연? 중복이면 언니 줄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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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 없어.
리즈님, 리즈님,
리즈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자, 잠깐만 잡고 있어봐.
리즈님, 응?
내가 보고 있게.
리즈님, 리, 우와!
와우!
리즈님! 이거 뭐예요, 리즈님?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거 뭐라니깐요? 이거 뭐예요? 보여? 리즈님. 그 다음에 또 리즈님.
리즈님 이거 가, 가짜야, 진짜야?
원영님! 가, 진짜지? 원영, 원영님.
진짜인데 너무 무서워 보여.
아니야. 약간 섹시. 어, 원영님. 어, 이거 뭐예요? 운동 판세예요? 이거 뭐예요? 어, 포카가 한 개 또 왔습니다.
<laughs> 어!
그 다음에 또 뭐지? 또 뭐지?
단체.
단체 사진. 가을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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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을, 브로하.
가을님, 가을님, 가을님. 어, 야, 블루하트 가사 있다. 아, 블루하트. <laughs> 죄송합니다. 어, 어, 리즈님이 탄 거잖아.
가을님, 가을님, 어, 가을님.
가을님, 가을님.
레인!
어, 레이님?
레인님, 어쩌다 이러셨어요. 원래 레인님은 귀여워야 된다고요. 레인님, 레인님.
레이님. 아, 레이님 너무 무서워 보여. 레이님. 어, 아센디오.
레인님.
아, 이거 아까 이거 저거구나. 미안.
고백할 게 있어.
게 있어.
비 안 맞는
그.
레이니. 어, 무서워. 유진님! 근데 이거 아센디오 뮤지, 뮤디에 보면 이거 머리 풀르고 계신던데.
유진이! <laughs>
머리 풀러, 풀러.
어, 해야, 뭐야? 가사가 똑같은 거야, 다?
어, 응.
아, 뭐야? 나 기대했는데!
짜잔, 유진님! 유진님!
님, 유진, 어, 단체.
유... 아, 단체! 오, 배경이 예쁘네요. 언니, 맞추기 하자, 맞추기.
나는 이거, 아니면, 누, 이거 너가 한번 보고 내가 맞춰볼게.
언니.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건 언니가 봐.
이, 아니, 이거 내가 볼, 이거 내가 볼게. 이거, 이거, 이거.
응.
뭐야?
힌트 줄게.
어, 응.
언니가 좋아하는 사람.
유진님!
맞습니다. 저 유진님 이거 너무 갖고 싶었는데. 우와, 유진님도 나왔어. 우와, 대박이다. 그치?
그럼 이제 내가 해볼게.
응. 언니 봐, 봐. 나 안 보이게, 안 보이게.
오.
중복이지.
정답 언니가.
아, 언니 가져. 너 가져. 너 가져. 너 가져.
아니,
리즈님, 우리 너무 좋아하세요?
리즈니. <laughs> 아.
언니 방금 원숭이 이음. 원숭이 웃음. 어, 이거 이거. 그럼 내가 볼게. 이건 내가 볼게.
아. 저희는 트와키스 이거 백 퍼센트 원영님이거든요? 정답 원영님. 이상님!
이사님이 이사님 이사님 근데 이사님이 아닌 것 같아.
<laughs> 이상님 아닌 것 같아. <laughs> 제니가 전복하에 손을 쥐어줬어.
자, 그 다음에는 이거 포스틱은 여기 놓고, 그 다음에 bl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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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ck.
벌써 앨범 마지막이야.
아니, 마지막 아니야. 한 개 남았어.
아니, 저건 애, 마, 앨범이 아니잖아.
응, 앨범은 아니야. 근데 저기가 엄청난 게 많아. 열고, 어,
제발 조심히 해.
조심히. 자, 살살, 살살.
와!
와, 진짜 이쁘다. 진짜 이뻐요. 언니, 쌀기 당당. <laughs> 고백할 게 있어. 피 한 방울도. 자, 자, 열어볼게. 아, 여기서부터 열면 안 되지. 여기서. 언니, 망했어.
왜? 어?
한 개 언니 줘야 될 거야.
왜?
나 중복이 나왔어. 나 포카 봤거든?
어. 포카 안 뒤집어져 있어?
이거거든? 근데 이거 언니 가져.
응.
레이님 중복이야.
와!
레이님 중복이에요. 저 하야 이거 한 개 있거든요. 언니 가져. 이것도 언니 가지고. 그 다음에
게이드? 어, 언니 색깔
나는 이거 이선님이라고 선택할게.
나는 유진님.
이렇게 하나. 어, 여러분 먼저 보세요. 알겠죠? 하나, 둘, 셋. 뭐예요?
아! 어, 이선! 야, 야, 잠깐, 잠깐. 기다려.
너무 사랑해요. 이서님이요. 와, 이서님 짱 좋아. 나 너무 짱 좋아.
근데 리즈님 중복이 진짜 레전드.
내 포스틱은 뭘까요? 포스틱. <gasps> 요정 느낌이야. 나 봤어, 언니.
나 못 봤어.
요정 느낌. 우와. 근데 포스틱이 이번엔 짧은 게, 어, 약간 세로로 이렇게 이렇게 있거든요.
너무 커.
커요. 이거는 이거는 이렇게. 우와, 요정 느낌. 빨간 머리 이서님이랑 레이님이 잘 어울려.
빨간 머리 N.
음, 리즈님 빨간 머리 안 어울려. 가을님이랑.
유진님 어딨어?
리즈님, 가을님.
가인의 머리 길렀을 때.
자, 포스틱. 이건 여기 놔두고 씨디, 씨디. 여러분 보이시죠? 우와, 씨디! 우와, 엄청 멋지다.
와, 씨디 레전드다.
레전드, 레전드. 두두두두 하자 최고.
<laughs> 하던 색깔 누가 저렇게 합니까?
<laughs> 근데 씨디도 원래 다 하자 체크해야 돼요, 이것도. 자, 볼게요. 이제 다 앨범. <gasps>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있어요. 적당한 바람이. 유진님!
와, 유, 아, 이게 진짜 찐찐 아산디오. 맞지?
어선디요.
유진님.
유진이 앞머리 있어?
어. 유진님, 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아, 어, 무서워, 무서워.
유진님. 유진님.
설정이 울리다니.
유진님. 그 다음에 유진님.
유진이 왜 이렇게 많아?
레이님! 어, 레이님, 콩순이 머리.
레이님!
콩순이. 콩순이.
<laughs>
콩순이 머리. 레이님 별명이 콩순이거든요. 아, 이건 콩순이 아니야. 아, 레이님 귀여워야 된다고요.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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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어.
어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 얼굴 사진 아니야.
왜?
와우.
어떤 앵글 에스같이.
<laughs> 목소리 낮추고 속삭여줄래. 입안에 좀 더. 가을님, 저, 이, 저 이 포카 있어요.
포카가 있어?
가을님, 음, 이 포카 있거든.
이런 게?
입안에 좀 더. 목소리 안, 목소리 낮추고 속삭여줄래. 오, 가을님.
아이스크림.
가을님.
포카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이쯤 되면 나올 때가 됐는데.
와, 포카 저거잖아.
아니, 이거 말고.
다 한 거야.
아, 진짜?
응. 어, 원영님 예쁘다. 나 이 원영님 포카 뽑고 싶어. 원영님 예쁘다. 원영, 응?
음...
원영님도 빨간 머리는 안 어울리세요. 근데 이거 귀 뭐예요? 이거 귀걸이에요?
엘프야?
F? 뭐야? 근데 이것도 뭐야? 이거 이거. 오. 오. 리즈님 안녕하세요.
민정이님 아니야?
<laughs> 아니요?
아, 아, 리즈님 앞머리 있어야 돼요. 앞머리 없으면 안 돼.
서프라이즈 고백할 게 있어.
언니, 언니, 리즈님은 앞머리가 무조건 있어야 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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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 언니 너무 이쁘다.
유진님, 유진님은 꼭 앞머리가 있어야 돼.
언니 포카가 한 개 더 있는데?
네? 어?
아, 오! 여러분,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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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먼저 봐봐. 이건.
와!
원영님이야?
아니?
유진. 어! 깡순이 레이님! 이거, 이것도 레이님 나왔는데, 이거 둘 다, 둘 다. 오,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왜 저래?
<laughs> 미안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오, 이선님. 이선님 앞머리 없으면 안 돼.
해야 해야 해야.
우와, 오, 단체 사진입니다.
얼어붙은 맘 어디 깨볼까? 놀라버린 이 심장 말이야.
네, 이렇게 앨범도 끝났고, 그 다음 대망의 핑크, 핑크, 핑크. 이거는 뭔가 그, 기, 기대되지 않아, 언니? 이거는 약간 앨범이 아니고 이렇게 두꺼워.
앨범이 아니고 박스야.
이거 책들이랑 비교하면은 이게 두꺼워요. 훨씬. 빠밤. 두껍죠? 뭐가 안에 많을 것 같아요. 그쵸?
뭔가 굿즈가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굿즈가 뭐야? 굿즈가 뭐야?
굿즈.
키링? 키링?
키링 그런 캐 유튜브 굿즈 이런 거 있잖아. 포카도 유, 굿즈야.
이거는 그, 그런 책 같은 게 없어서 그냥 이렇게 가운데로 뜯을게요. 나 귀엽.
그걸 말이라고 하니.
응. 그 정도로 귀엽다는 거지? 하하하하.
제나 가운데가 아니야.
앨범 안, 안 보여? 안 보여? 이렇게. 카메라맨. 카메라맨이 오늘 쉬어서. 네. 사실 카메라.
제나 이렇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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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 아니.
이렇게 하면 됐어.
됐어.
어, 뭔가 기대되는데?
오, 오, 소리 좋아. 저 이런 소리 좋아해요.
아 진짜! 우리가 이렇게 손도 치잖아요? 위층도 바닥을 쿵쿵 쳐요.
오, 어머나. 이렇게 열리네요?
어, 열린다.
우와! 우와! <laughs> 여러분, 이거 봐봐요. 엄청 많아요, 뭐가.
하나씩 열게. 키링.
우와, 키링 레전드!
우와, 핑크 헤어 키링이 있어요.
이런 키링이 있네? 우와, 진짜 legend. Legendary. Legendary keyring. 키링.
너 왜 그거 넣어?
그냥 넣을래. 그냥 이거는 새 것처럼 보이겠고.
전혀 새 것 같이 보이지 않는데?
짜잔! 너무 이쁘죠? 이거는 이따 꺼내놓고.
근데 다 같은 포즈라 뭐가 단체 포스터 아니야?
이건 뭐예요? 아, 이거 씨디.
아, 씨디, 씨디!
우와, 씨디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
근데 이건 어떤 노래 씨디야?
아저씨, 이거?
응.
목소리 낮추고 이거.
그거야?
응. 목소리 낮추고서.
유!
뭐야?
대왕 포카!
대왕 포카 아니야. 이거 엽서야, 언니.
미안.
<laughs> 대왕 포카라니 이렇게 쓸 수 있는 엽서라고. 일단 이거부터 뜯자, 언니.
어, 왜 이렇게 손을 떨어?
<laughs> 여기. 목소리 낮추고도서 벨보아가 계속 움직이네요.
<laughs>
자, 첫 번째는 단체. 와, 근데 엽서 진짜 이쁘다. 이거 어떻게 이렇게 엽?
잠깐만, 여기 누, 누구의 머리가 들었는데 이거 유진님 아니야?
아니야, 나는 이서님이라고 생각해.
난 유진님.
자, 그 다음에 모둠 유진님!
유진님 왜 이렇게 많아?
유진님!
유진님 왜 이렇게 많아?
유진님! 가을님! 가을님!
가을님, 레이님, 레이님, 레이님.
가을님! 레이님! 레이님! 레이! 아니, 뒤에, 뒤에 이 눈동자 보여요?
<laughs> 원영님, 원영.
이거 뭔지 알아요? 원영님! 와, 와, 와! 나 이 사진 제일 예뻐. 언니, 눈이 들어왔어.
<laughs>
오, 원영님. 그 다음에는 리즈님!
어, 점점 드러나고 있어. <laughs> 리즈님, 리즈님, 이선님!
리즈님! 그 다음에 리즈님! 리즈님! 이사님!
아! <laughs>
<laughs> 역시 나는 아이브, 다이브지. 이사님도, 와, 너무 이쁘다. 언니, 이따가 이걸로 포카 보자.
제인아, 내가 아까 봤는데 이거 앨범이야.
앨범이야? 아, 이, 이제 앨범이 시작했구나. 와우. 오, 스티커! 스티커야! <laughs> 여기 스티커예요. 와, 대박이다. 와, 여기, 응.
스티커 맞아?
여기 포, 어, 어, 이거 포카. 어.
아! 전복 아니야?
이렇게 뒤집을게. 뒤집을게요. 자, 일단. 근데 이거, 약간 이거는 약간, 약간 이렇게, 약간 이런 종이책.
두꺼워. 부채질 아니?
짜잔. 짜잔. 여기에 진짜 거의. 와, 너무 예쁘다. 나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 언니. 아, 이거.
자, 잠깐 너 혼자 하고 있어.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응. 역시 방귀 낀 게. <laughs>
심하려가지고.
짜잔. 와, 너무 예쁘죠, 여러분. 와, 원영님! 원영님 짱 예뻐요. 와, 원영님 장난 아니다. 이거 봐봐요. 하루 종일 울리는 알림밖에 안 몰라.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여기 여기 원영님이 있으시고, 잠깐만요. 서치. 그냥. 오, 원영님 있으시고, 가을님, 가을님, 가을, 유진님, 어, 가을님, 유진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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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님, 우와, 레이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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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님. 오, 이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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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즈님, 리즈님, 리즈님 이렇게 다 봤어요. 근데 이거는 포카가 없네요. 포카 없어. 포카 내놔. 포카가 두 개 있는 게 아니었어? 포카 내놔! 포카 내놔! 없어, 진짜. 없어요. 없어요.
자, 이래가지고 다 리뷰를 해봤고 대망의 포카. 여러분만 보세요. 뭐예요? 뭐예요? 솔직히 언니!
아.
포카! 포카 이거 공개해보자.
앨범 다 했어?
응. 여기 언니 봐봐, 봐봐.
나 먼저 볼게. 아, 아.
중복이에요?
예.
어떤 중복? 오, 원영님! 와, 원영님 짱 예뻐. 근데 진짜 예뻐. 진짜 예쁘다.
중복, 이렇게 이쁜 중복은 처음이야.
응. 짜잔. 그러면은 이렇게 모, 모았어요. 따다다다. 언니 것도 다 합해서 이렇게 네 개, 네 개, 사 종. 그 다음에 또 사 종. 이건 중복. 그 다음에 이것도 사 종. 근데 이건 왜 세 개밖에 없지? 아, 여기, 여긴 안 들어있었으니까. 짜잔. 자, 그 다음에 이것들은 언니 주공, 주공. <laughs> 자, 포카를 채워봅시다. 오, 나 이거 마음에 들어. 홀로그램 포카.
전 퇴근해도 되나요?
음, 아, 포카 포장. 포장해서 줘. 알겠지?
아니요. 안녕히 계세요.
그럼 안녕.
안녕히 계세요.
그럼 여러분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만나요. 안녕.